1월 8일 월요일입니다.
270장. 셋, 넷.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멘.
시편 34편입니다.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편 34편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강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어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너희 자녀들아, 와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너희에게 가르치리로다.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여 복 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네 혀를 악에서 금하며 네 입술을 거짓말에서 금할지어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여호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를 향하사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중심으로 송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그 중에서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악이 악인을 죽일 것이라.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벌을 받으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들의 종들의 영혼을 속량하시나니 그에게 피하는 자는 다 벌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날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해 주시고 앞으로도 우리를 우리의 손을 꼭 잡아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와 함께 하나 되어 이 땅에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버지, 우리 자녀들에게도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령의 힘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 자녀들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 땅에서 마음껏 자유하며 하나님 뜻 안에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그 안에 있는 상처들을 하나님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드리며 이 땅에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 믿고 회개하고 천국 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가정 안에 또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시는 하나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 우리의 가정 안에 필요한 것들이 풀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구합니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